안녕하십니까, 아우디스트 황준영 주임입니다. 제가 이전에는 항상 제가 직접 휴대폰을 들면서 이렇게 차량 소개 영상만 간략하게 찍었다가 오늘은 제목 그대로 고객님들께 이번 달부터 이제 아우디가 연말 할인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조금 이제 강력하게 어필하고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 Q7 가솔린 모델을 구입을 고려하셨거나 또 이제 뭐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구매 시기를 되게 굉장히 좀 늦추셨던 분들한테 제가 왜 지금 이 시기에 이 Q7 가솔린 모델을 구매하셔야 하는지, 그리고 Q7의 그 구매 포인트가 어떤 것인지 간략하게 짚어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왜 이번 달에 그리고 연말 가기 전에 지금 Q7을 구매를 하셔야 하냐, 그 이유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보시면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올해 들어왔던 이 Q7 모델들은 이게 지금 바로 보이는 차량이 이 Q7 45TDI 저희 시승 차량이거든요. 여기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원래 이제 기존의 Q7 같은 경우 헤드라이트는 HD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승 차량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면 그냥 HD 매트릭스가 빠지고 LED가 들어갔는데 이 안쪽에 벌브 형태로 들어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구매에 있어서 이 헤드라이트 옵션이 빠진 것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Q7 가솔린 한번 보실게요. HD 매트릭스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가 바로 이 헤드라이트 부분일 수도 있어요. 여러 브랜드에서도 그렇지만 반도체 이슈 때문에 굉장히 좀 하향된 옵션들이 들어오는데, 이번 달에 들어온 이 11월 배정 물량의 Q7 가솔린 모델은 보시는 것과 같이 HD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지금 창문을 열었을 때 카메라에서 보이지는 않겠지만 원래 Q7 가솔린 모델은 창문 쪽에 이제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탑재가 되어, 이 옵션들도 예전에는 빠져서 들어왔어요. 예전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올해 상반기에도 그런 물량이 많았었죠. 그래서 앞서 말한 헤드라이트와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빠진 것만으로도 굉장히 뭐 차량가가 1억인데 이런 옵션들이 빠져서 어떡하냐, 약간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셨거든요. 사실 영업사원이 저도 판매에 있어서 굉장히 애를 먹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계속 누차 강조드릴 사항은 이번 달 11월에 배정된 Q7 물량들은 헤드라이트 매트릭스 HD로 들어가고요. 창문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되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보시면 이제 트렁크 내부에 luggage screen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기능이냐, 약간 좀 가림막 같은, 트렁크 가림막 같은 기능인데 이 부분이 자동에서 수동으로 변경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옵션이 빠졌던 부분이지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문을 닫았을 때 한번 가까이 와서 찍어주세요.
위로 지금 내부가 좀 어두워서 안 보이긴 하지만 내려오는 게 자동으로 내려오는 게 보이시죠? 네, 이 luggage screen 옵션도 자동으로 들어갔다는 점. 네, 그래서 좀 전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헤드라이트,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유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luggage screen, 이런 옵션들이 다 풀옵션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이번 달에 꼭 구매를 하시라고 강력 추천을 드리는 바이고요. 사실 차량 계속 매달 매달 들어올 텐데 왜 굳이 이번 달에 구매를 해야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계속되는 반도체 이슈 때문에 12월 달에 들어오는 물량이 또 예전처럼 옵션이 다 빠져 들어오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 되면 할인이 어떻게 변동될지 모르겠지만 이번 달과 같이 좋은 할인과 더불어 풀옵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는 또 내년이 또 언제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달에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제가 Q7 가솔린의 구매 키포인트를 몇 가지 좀 찝어드리려고 하는데요. Q7 가솔린에 대한 상세한 리뷰나 아니면 옵션 사항 같은 경우는 제가 앞전에 영상 찍었던 Q7 가솔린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 반도체 이슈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터치스크린 그리고 surround view 같은 옵션들이 빠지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 Q7 같은 경우는 이 버튼만 클릭하셔도 전면, 측면, 후면 다방면에서 surround view가 작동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D 렌더링을 통해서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서 이 차량 주변의 장애물들을 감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다 포함이 되고 있고요. 사실상 지금 나오는 모든 아우디의 라인업들은 여기 보시는 이 핸들 각도나 이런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 수동 옵션 레버를 빼면은 모든 옵션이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외부로 나왔을 때 Q7을 강력 추천드리는 이유, 보통 대형 SUV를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족 단위로 많이들 이용을 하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1열, 2열 모두 발코나 시트가 적용이 돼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착좌감을 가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앉았을 때 이 사이드 스텝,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Q7 라인업 같은 경우는 엔트리 트림에는 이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지 않지만 Q7 가솔린부터는 순정으로 장착이 됩니다. 이 사이드 스텝은 이제 어르신분들께서 탑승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러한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딱 내부를 탔을 때 앞좌석과의 거리가 지금 거의 주먹 한 3개 반 정도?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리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2열 공간도 되게 넉넉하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2열 공조기 버튼 보시면은 각 좌석에서 이렇게 세부적으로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 이 B필러의 송풍구가 있는 차량들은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우디는 이 B필러 쪽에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굉장히 쾌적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SUV 구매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 트렁크 쪽에 짐을 적재하실 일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트렁크 보시면 굉장히 광활하게 넓죠. 넓은 것뿐만 아니라 캠핑을 가시거나 차박을 하시려고 무거운 짐들을 실으실 때 SUV다 보니까 이 차고가 좀 더 높기 때문에 뭐 여성분들이나 어르신분들은 짐 실으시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Q7 가솔린이 준비한 기능이 뭐냐? 바로 이 에어서스를 이용해서 여기 중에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차고를 내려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에어서스를 이용해서 차고의 높낮이를 이렇게 낮추고 올릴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고객님들께서 무거운 짐을 적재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왜 이번 달에 Q7 가솔린을 구매를 해야 하냐, 그리고 구매의 키포인트들을 몇 가지 간략하게 찝어드렸는데요. 이쯤 되면 이제 고객님들께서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아니, 제목에서는 이번 달 뭐 할인 좋다, 뭐 연말 할인 들어간다 해서 이제 궁금해서 클릭을 했는데 왜 할인에 대한 얘기는 아무 언급도 없냐 라고 하실 텐데, 사실 아우디 코리아 정책상 영상 매체 할인이 얼마다, 뭐 이번 달 프로모션 어떻게 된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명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지금 위에 뜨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신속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 주시기 전에 이 Q7 가솔린 차량과 더불어 Q8 가솔린 차량은 원래 아우디에서 재고들이 많이 없는 모델이다 보니까 거의 원래 no DC로 판매가 되었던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기존에 받으셨던 견적이 있다고 하셔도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시면 뭐 보다 더 만족스러운 견적과 함께 출고하실 때 정말 단 우산 한 개라도 더 챙겨드리면서 고객님의 소중하고 만족스러운 구매를 아우디스트 황준영 주임이 책임지겠습니다. 이상 아우디스트 황준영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